대신에 처음 들어갈 때는 내가 부탄가스면 먹을 거면 뭐가 됐던 실장이랑 날라는 주겠다.
음,
대신에 텐트 속에서 휴대폰 반납하고 세상과 단절된 상태에서 거기서 허공 텐트에 기도해.
음.
그러니까 나한테 그러더라고. 그래도 아빠 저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생존 신고는 해주실 거 중간중간 해주실 거죠 이러더라고요.
Remember me.
참 선생님, 왜 초심이라는 게 저도 초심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어느 순간부터는 저도 조금 변질돼 있지 않을까 이런 때들이 있거든요. 사람들이 이 초심을 잃어버리는 결정적인 이유들이 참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사람은 절대 한 초심으로 끝까지 가기엔 사실 어려워요.
음,
왜냐면 환경이 바뀌고 내가 살아가는 시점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절대로 변화되지 않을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어떤 식의 변화로 내가 변질이 됐느냐, 안 좋게 됐느냐, 좋게 됐느냐, 더 발전이 된 거냐, 나락으로 간 거냐, 이런 차이겠죠.
음, 음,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주제는 과연 우리가 왜 옛날과 지금 또 과거와 현재가 이렇게까지 바뀔까, 이렇게까지 사람이 쉽게 초심을 잃어버릴 수가 있는지 제가 조금 답을 들고 왔습니다.
음, 음,
제가 이거에 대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근데 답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밖에 없어요. 환경이 바뀌어서야.
그렇죠.
제가 이번에 또 우리 삼관박수가 소슬굿이 끝났잖아요.
음,
일광천문은 태백산 기도터 안에 실내에서 기도를 했어.
음, 네,
어찌됐든 기도터에서 했어. 근데 나는 기도터에서 100일 기도를 해본 역사가 없어요.
음,
왜? 사람들도 지나다니지, 말 걸지.
음,
그리고 사람이 나는 내가 생각하는 건 어찌됐든 기도터면 밖에 나가서 기도를 할 때는 추워, 더워.
음, 음,
방 안에 들어가면 시원하고 따뜻해. 잘 때만큼은 이불 덮고 편안하게 자고, 식당 있으니까 밥 해먹고. 사실 그것만 해도 옛날로 치면 너무 편한 거야.
네,
그래서 이번에 상관박수 소슬굿이 끝났잖아.
네,
제가 얘기했어요. 지리산 산 중턱에 허공을 내가 알아봐 주마.
음,
거기에 원터치 텐트 빌려줄 테니까 거기 들어가서 아무도 모르게 위장 텐트 치고 방수포 치고 눈이 오든 비가 오든 허공 중천 벼랑 끝에 가서 거기서 100일 동안 버텨.
어,
대신에 처음 들어갈 때는 내가 부탄가스면 먹을 거면 뭐가 됐던 실장이랑 날라는 주겠다.
음,
대신에 텐트 속에서 휴대폰 반납하고 세상과 단절된 상태에서 거기서 허공 텐트에 기도해.
음,
그러니까 나한테 그러더라고. 그래도 아빠 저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생존 신고는 해주실 거 중간중간 해주실 거죠 이러더라고요. 제가 이 말을 왜 드리냐면요. 내가 애들한테 왜 이렇게 스파르타식으로 할까? 나도 정말 먹같이 배워서 개같이 내가 닦았으니까 너네들도 편하게 가지 말고 개같이 닦아. 이런 심보일까? 아니요. 요즘 신의 세계는 너무 편합니다.
음.
너무 편해요. 감독님, 군대도 옛날 군대 요즘 군대 다르죠?
요즘에 핸드폰 쓴다 그러더라고요.
그쵸?
네, 그렇죠.
뭐 그게 무슨 군대야. 개같지도 않지.
사실.
우리가 휴대폰도 지금은 뭐 1기가다 뭐다 뭐다 굉장히 많이 나오지만 우리 무전기 들고 다니던 시대고 삐삐 들고 다니던 시대야.
맞아요.
이럴수록 환경이 참 바뀌잖아.
음,
옛날 사람들 삐삐도 없고 전화기도 없고 TV도 없던 시절에도 참 그때 그 사람들은 정말 즐겁게 잘 지냈어.
음, 그쵸.
아이 10명, 12명 낳고도 정말 다사다난하면서도 참 재밌게 알뜰살뜰 살았단 말이야. 삐삐 시절에는 요즘 시작하면 삐삐 불편해서 어떻게 들고 다녀 하지만 삐삐 시절에 있었던 사람들은 그 삐삐가 정말 천국이었어.
그쵸.
그쵸? 그래서 나는 이 사람들, 내 제자들한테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등 따시게 편하게 춥지 않게 덥지 않게 신의 길 가고 쉽게 아빠 굿 와서 수발해서 돈 벌어가고 한 달 생활하고 손님 몇 명 보고 촛불 켜서 내 먹고 사는데 지장 없고 요즘엔 블로그 해가지고 홍보하고 인스타에서 홍보하고 앉아가지고 방송 몇 번 찍고 애동제자가 3년 5년 6년 10년 된 만신처럼 탈피해서 너무 편안하게 무당길을 가. 억울하지 우리 입장에서 보면.
그쵸.
하지만 앞뒤 전후 다 필요 없이 그렇게 가면요 무너져.
음,
왜? 왜 무너질까? 뭐든 쉽게 얻은 건 쉽게 잃습니다.
맞습니다.
밤낮 없이 기도 많이 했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야. 응? 밤낮 없이 내가 열심히 공부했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고 당연한 거야. 남들보다 염불 공부를 열심히 했어? 당연한 거야. 왜 사람들은 당연하게 내 위치에서 당연하게 해야 될 것을 남들보다 더 열심히 했다고 우뚝 세우면서 내가 잘했다라고 끌고 갈까요? 절대 잘한 게 아니거든. 근데 당연히 해야 될 것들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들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진짜로 내가 월등하고 뛰어나고 잘했다라는 건 뭔가의 결과물을 만들어 놓고 남들에게 인정을 받고 그걸 증명해야 돼.
맞아요.
그래야 그게 인정을 받는 거예요. 오늘 제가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 사람이 환경, 배경에 우리 인간들은 적응하는 동물이잖아요. 편한 환경에 오랫동안 노출이 되잖아요. 초심을 금방 잃습니다.
음,
내가 처음에는 정말 뭔가를 누린 것 같죠. 정말 다행이다 싶고 정말 잘할 것 같지? 6개월, 1년 넘어가 봐. 이것도 지겨워. 이것도 지루하고요. 재미가 없고요. 쉬고 싶다는 생각하고요. 힘들다 생각합니다. 요즘 제자들, 요즘 사람들 이 정도 편한 환경에서 투정할 거 다 해요. 힘들다? 다 해요. 사람들의 심리가 너무 편한 환경 속에서 오랫동안 노출되다 보니까 초심을 너무 쉽게 잃어버려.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끔은 혹독한 짓을 해줘야 돼. 내가 애들한테 혹독하게 고행을 요구하는 거 기도 편하게 하지 마. 너 그렇게 기도한 거 가지고 생색내지 마. 너 기도한 거 아무것도 아니야. 냉정하게 내가 얘기할 수밖에 없는 이유? 내가 얘네들을 안 아껴서? 아니죠. 초심 잃지 말으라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현재 겪고 있는 일상 쉽게 얻어진 거 아니야. 여러분들이 어떻게 그거 얻었는지, 그걸 얻기 위해서 어떻게 했는지, 얼마나 많은 생각에 잠겨서 얼마나 우유부단하게 결정장애, 선택장애, 정말 만가지 생각들을 통해서 내가 내린 힘든 결정 속에 여러분들이 지금 뭘 잡고 있는지, 얼마나 간절했는지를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신들은 때로는 그 사람들의 간절함을, 무당들은 우리가 사서 고생을 한다지만 일반 사람들은 사서 고생할 건덕지가 없잖아. 그러니까 신들이 풍파를 주고 중간중간에 조화를 줍니다. 그래서 내가 중간중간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는 조화를 줘요. 항상 사람이 맑은 날만 오면 좋은 땅이 될 수가 없어. 응? 비바람 강풍이 다 쓸고 가야, 그래야 값어치 있는 땅이 생기고 나무가 되고 들판이 되고 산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 세상 살아가는 거 참 넉넉치 않고 내 뜻대로 되지 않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초심 잃지 않고 중간중간 내가 걸어온 길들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면서 무속 세계나 일반 사회 세계나 사람 살아가는 세계는 다 똑같습니다. 우리가 현재 겪고 있는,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 절대 당연하게 얻어진 거 아니다. 응? 여러분들 깊이 한 번씩은 생각해 보면서 제가 오늘 주절주절 거린 말들 충분히 공감이 좀 되셨길 바래요. 감사합니다.